지금 2시 20분이고요. 번진레이크 trail을 시작합니다. 2시간 반 안에 끊자, 얘들아.
엄마 이번 주 한 번도 안 나간 것 같아, 진짜.
아니야, 일요일 날부터 느끼는 그냥 일요일 날.
얘들아? 2시간 반 안에 끊자고.
싫어. 한 시간에
파이팅!
한 시간 빼야 뛰면 할 수 있어.
지금 1시간 한 20분, 15분 정도 걷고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.
점프하고.
여기 낚시.
그러니까 그거 5분이야 안 된다고.
여기도 5분 안 됐어, 3분이야.
우리는 2분이야.
가주자, 그냥 가주자.
그래, 근데 나 물 한 모금만 마시고 가면 안 돼? 아이씨, 깜짝.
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, 가족 사진?
아까 찍었잖아.
아빠가 없는데 뭔 가족 사진이야. 내가 조금이라도 줄여줄게.
한 반 정도 가보자마자 계속 꼬르륵 소리가 났어.
다음엔 차라리 이렇게 하면 안 돼? 자기 물은 자기가 직접 갖고 온다. 남의 거를 먹지 않는다.
그리고 절대 8번으로 가지 않는데 만약에 내가 온다면 절대 안 올 것 같지만.
오랜만에 오늘 고생했으니까 딸기롤 케이크 하나 사고요. 다진 마늘 필요하니까 요거 다진 마늘 하나 사고요. 요거 두부 세일하니까 몇 개 사고. 사세요. 체리토마토 몇 개.
엄마가 몇 개, 엄마 몇 개 살 거예요?
니네 맘대로 해.
10개?
아, 이게
얘는 썩었다.
10개는 너무한 거 아니야?
최대한 많이가 몇 개야?
한 4개 사.
5개, 5개. 어?
와이 넥타린 딱복 세일하니까 한번 사보려고요. 갖고 와봐, 비닐 샤로나.
봉투 찢어졌어.
어? 입구 찢어진 거지?
아니?
아, 여기 그러면 다른 거 뽑아와.
그래서 너무
응, 여기 버리고.
힘들어. 빨리 난 발이랑 너무 추워 지금 무엇보다.
아, 괜찮아?
나 빼고. 근데 엄청나게 바삭하진 않아.
아, enjoy.
망한 세배했잖아.
고생했다, 진짜.
이렇게 한 거면 너무 많아.
이상할 것 같은데. 난 못 먹.
다이어트 티라미수.
다 넣지 뭐.
응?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지금 여기 한꺼번에 다 넣는 거 아니야. 또 얘 넣고 또 넣고 이렇게 겹겹이 쌓는 거야.
어, 나 한꺼번에. 아니야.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거는 햄버거처럼 딱 세 개만 넣는 거야.
아니던데.
봐봐.
아무튼 해봐. 그럼 하나만 만들어봐. 티라미수 케이크.
나도 먹어보고 싶지만 난 커피를 먹을 수 없기 때문에. 이상하지 않아?
맛있어. 근데 맛있어. 커피 맛이 생각보다 진해.
당연하지. 우리는 적게 넣었으니까.
성공. 맛있어.
와, 이걸 더
할만합니까?
엄청 찐득거려. 오이를 했는데도.
밀가루를 조금 더 뿌려.
뿌려줄 수 있어.
응.
엄청 많이 뿌렸거든, 조금. 이상한 냄새 나는데?
막걸리 냄새 같은 거 난다 그랬어. 구워보자 이제.
어떻게 구워?
이거를 이제 에어프라이기 혹은 오븐에다 굽는 건데 우리는 오븐이 있으니까 오븐에 넣어볼까?
에어프라이기?
근데 얘가 너무 얘를 그러면 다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좀 만들어가지고 넣어보자.
아, 이거 너무 커.
돌이세요?
아, 뜨거.
아직 밀가루가 살짝
이렇게 막 칼에 묻어.
묻어서 꼭 저기 같다.
응.
아웃백에서 먹는 빵.
아, 좀.
그치?
아, 옛날에 하는데 이 셀빵은 별로다.
야, 해봐. 나 해볼래. 박스비전도 길면은 너무 길어요.
해보고 얘기해, 해보고.
아니, 봐봐, 길다니까.
내가 말했지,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고.
그럼 줄여.
너무 길어.
스탑!
너는 안 닿네, 천장에. 오, 잘하네.
아, 2단 가능, 2단 가능, 2단 가능?
아니, 야, 이는 그때도 엄청 겨우 했는데 최대 한 번에 3개 했어.
아, 좋아. 아니, 찍지 마, 찍지 마, 찍지 마, 찍지 마. 다리 빼시고.
아웃백입니다. 아웃백 부시맨 bread.
나 아빠 하나 줘.
뭐?
야!
이제 여기 들어가, 이제.
어때, 샤론아? 먹을만해? 어? 그래도 다른 시중에 사 먹는 빵보다는 훨씬 건강한 빵이야.
근데 시중에서 먹는 훨씬 맛없는 빵 아니야?
훨씬 맛없는 빵.
유통기한 지나지 않았을까? 엄청 오래 있던 걸로 기억해. 얘는 이제 곰팡이가 썩었어.
자, 마지막 방학 전 마지막 휴일 breakfast 화려하게 준비했다. Enjoy. 호텔 조식. 호텔 조식이지. 버터에 구운 식빵 무려.
왜 물자국이 안 보여?
다 보이고 있어. 아우, 이거 되게 빡빡하네. 엄청 이거 손하고 아프다.
아니, 넌 이미 풀었어.
아니, 안 풀렸어.
아니야, 그건 너는 내가 확실히 야, 너는
지금 여기 제가 honey랑 모짜렐라 치즈 산 게 지금 5불씩 세일해서 무려 10불을 save할 수
나 어떻게 들어갈 수 있어? 난 못 들어가, 내
나 너랑 이제 말 안 해.
있거든요. 그래서 price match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엄마 봐.
이거 저거 뭐야? 타코 먹을 때. 식빵. 나 chicken breast 하나 사야 되겠다. 세일한다.
담아주세요. 치킨 thigh는 기본이죠. 치킨 thigh.
섞여 있는 건 없어?
응, 없어.
또?
딸기 하나 삽시다. 연어를 먹겠답니다. 또. Pork loin이 boneless가 6불이나 off하니까 하나 사겠습니다. 작은 걸로 사야지. 우리 집 냉장고 터지겠다. Maybe ambrosia to ambrosia come? 조그만 potato 한번 사볼까요? 이거 좀 맛있으려나? 골드 키위 샀고 괜찮을까? 치킨 소세지?
16.99.
비싸긴 하네.
아, 그럼 빨리 그거 어딨어?
김치 하나 담고
응?
그다음에
뭐가 없는데요?
두부 이거 담아야 되나?
어?
체리 새우
또 어디 갔어?
카라카라. 예전보다 조금 맛이 덜 들었지만 그래도 핫도그 소세지 커클랜드 거. 커클랜드 요거트. 가자. I need one more. 스프레이 오일. 아, 여기서 내린다고? 기다렸다 앞에 내릴래?
응.
누가 이렇게 빵빵거리는 거야.
어린이가
갔다 와.
알겠습니다.
오늘 오픈 날이라서 애들 데려다주고 러닝하고 들어가는 길입니다. 아침에 안 하면 요즘 절대 안 하기 때문에 얼른 하고 광명 찾으려고요. Cheers. 아, 이거지. 요거 24캔짜리.
쪽이 좀 싸가지고 원래 이걸 냄새를 맡고 있었는데 이게 16불이잖아. 겁내 비싸잖아. 그래서 이거를 살 건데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거는 요거 일단 맡아봐. 이건 약간 산뜻한 냄새.
응, 괜찮네.
그리고 얘 어떤 냄새 같지?